최근 해외 마인크래프트 커뮤니티에서 뜨겁게 논란이 되고 있는 한 모드가 있습니다. 우선 해당 모드를 소개하기에 앞서 이 모드의 일부를 담은 영상을 잠깐 보여드리고 넘어가 보도록 하죠. The Broken Script라고 불리는 이 모드는 마인크래프트 공포 모드 중 하나로 다른 모드들처럼 여러 공포 요소들이 포함되어 있지만 조금은 다른 메커니즘도 포함하고 있습니다. 이 모드는 아날로그 호러 감성을 자극하기 위해 화면을 좁게 만들고 몇몇 텍스처들을 이질적이게 바꿔놓았습니다. 또한 화면에는 화질이 깨진 효과들이 뜨며 그 분위기를 더욱 고조시켰는데요. 이후 시간이 지나면서 여러분은 자연스레 이 모드의 몹들을 만나게 됩니다. 여기까지만 보면 나름 평범한 공포 모드인 것 같지만 몇몇 몹은 게임의 외부를 건드리는 것이 문제였습니다. 그중 가장 대표적인 현상은 바로 서킷이라는 몹을 만났을 때 벌어지는 현상으로 월드의 파일을 고의로 망가뜨려 더는 해당 월드에 들어갈 수 없게 되는 것이었습니다. 이러한 현상은 그저 단순한 해프닝으로 여기고 넘어갈 수도 있었겠지만 어찌 보면 이건 일종의 멀웨어처럼 파일을 망가뜨리는 구조였기에 이 모드는 모드 배포 사이트에서 내려지며 제재를 받게 되었습니다. 현재의 모드는 여러 재가공을 거쳐 이전보다 많이 안전한 버전으로 만들어졌지만 아직도 여러 불안정한 요소들이 많아 수시로 충돌이 일어나고 있습니다. 또한 이 모드에는 여러 미스터리가 담겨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. 가령 모드 파일 안에는 비밀 월드가 담겨있는데 이곳의 아이템은 전부 하나같이 깨져 있었으며 이상하게도 싱글 플레이지만 널이라는 존재가 월드에 들어와 있었습니다. 게다가 아주 오래전에 이 월드에서 살고 있던 어느 한 유저가 이곳에서 기이한 anomaly들을 겪었다는 글이 담긴 책과 구조물들도 볼 수 있었는데요. 과연 이 모드는 다시 모드 사이트에 등재될 수 있을지, 그리고 또 어떠한 미스터리들이 숨겨져 있을지 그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.